네, 오늘은 절점과 원인점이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고객들을 위한 모델 포트폴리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모델 포트폴리오가 없던 시절에는 이 초보 투자자들이 스스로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할 때가 참 많았어요. 여러 번 질문을 한다고 해서 제 답변이 <laughs> 달라지는 건 아닌데요. 전문가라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조금 더 안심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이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하시는 분들도 대단했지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늘 한결같았다라는 것도 결코 평범한 일은 아닐 겁니다. 당시에 수차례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늘 답변이 한결같았던 이유는 저의 기억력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생각하고 있는 지지선과 저항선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이죠. 물론 에너지의 균형이 벗어나지 않았을 경우에 그렇다는 말이고, 새로운 변화가 생긴다면 균형 라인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영웅봉이 나타나고 나서 석 달 이내의 질문에 대해서는 그 영웅봉이 중심이 되니까 그 영웅봉을 중심으로 리딩을 하겠지만, 그 이후에는요, 근본이 있는 원인점, 즉 족보가 있는 원인점을 중심으로 리딩을 바꾸게 됩니다. 또한 파동이 바뀌면서 멀쩡하게 있던 원인점이 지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지난 수년간 했던 강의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 패턴 분석을 넘어서 드림팀도 여러분 다 마스터하셨고, 에너지론에서도 절점과 원인점 그리고 복원 전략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면 주식을 가지고 계셔도 불안하거나 혹은 뭐, 어, 불안한 마음 같은 것들은 이미 사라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해야만 실력이 있는 차티스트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불안한 겁니다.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의 방향이 또렷하게 가지고 있다면, 그 방향을 또렷하게 가지고 있다면 결코 불안하실 이유가 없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절점, 원인점, 에너지가 모여있는 곳이다라는 공통점을 갖습니다. 원인점은 발원지의 의미에 가깝습니다. 모든 파동의 시작점, 그게 바로 원인점이죠. 절점은 그 원인점보다도 좀 더 현실적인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는 곳이에요. 예를 들면 파동의 시작점에서 조그마한 음봉으로 최종적인 봉으로 형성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양봉이 연이어 나오면서 새로운 파동이 형성되었다면 에너지의 발원점은 어딥니까? 그 음봉의 종가잖아요. 가장 낮은 곳. 그러니까 파동의 최저점이 분명히 원인점이 될 겁니다. 발원점이니까. 발원점보다 높이는 하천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의 파동 안에서 종가 기준으로 원인점보다 더 낮은 가격이나 높은 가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파동에서 최극단에 존재하는 가격을 원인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원인점에서 거래가 형성되었다면, 그러니까 그 음봉에서 매우 강한 거래가 실려서 태음봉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면 실제로 지지에너지가 집중되는 것은 그 음봉의 시가입니다. 혹여 그 음봉이 오일선에 물려 있다고 하더라도 거래가 터진 삼 개월 이내의 음봉이라면 당연히 그 음봉의 시가가 지지력이 집중되는 에너지 라인이 됩니다. 일때 실질적 에너지가 집중된 라인을 우리는 절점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파동의 발원지는 왼쪽 화살표가 표시하는 음봉의 종가가 되겠죠. 발원지보다 더 높은 하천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신다면 그 음봉의 종가가 그 파동에서 가장 낮은 곳이니까 별 어려움 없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화살표에서의 원인점은 어디겠습니까? 종가 기준으로는 음봉의 종가가 가장 낮지만 원인점은 종가와 시가 모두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원인점은 가운데 양봉의 시가가 됩니다. 자, 다시 왼쪽 화살표로 가보시겠습니다. 그곳에서 실질적 지지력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겠습니까? 봉의 크기가 압도적으로 크지 않다면 지지력은 음봉이 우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음봉의 시가에서 수평선을 그어보면 그곳이 지지점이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는 곳만 알면 되지 왜 굳이 원인점, 절점 운운하는 걸까요? 앞으로 공부를 통해서 굉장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차차 아시게 되겠지만, 우선 절점은 도처에 존재할 수 있는 반면 원인점은 하나의 파동에 오로지 하나의 원인점만 존재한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파동의 근원이자 에너지의 발원점이기 때문에 원인점이 있고 없고는 상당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추세가 이탈되었다고 하는 것은 근본이 무너졌을 때를 말합니다. 즉 원인점에서 시종가 모두 이탈되었을 때 추세가 무너졌습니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원인점까지 기다리라는 것은 아니죠. 예를 들어 음봉의 에너지가 매우 강성해서 절점만 무너져도 큰 하락이 예상되는데 굳이 원인점까지는 기다릴 수는 없어요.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더욱 궁금해지시죠? 거래는 결국 절점이 훨씬 더 중요도가 높다는 말인데 굳이 원인점이라는 개념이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자, 우선 샘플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수평선에는 실질적인 에너지가 작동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과연 원인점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당시에는 캔들 볼륨 차트가 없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쉽게 보이지 않을 뿐 나름 태음봉이었다는 것을 아래 거래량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석 달 이내에 태음봉이기에 지지를 받았던 것이고 N파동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네모 구간에서 지지력은 그다지 강하지 않습니다. 그 라인에서 원인점에 힘이 생긴 시기는 직전 고점을 넘긴 이후입니다. 파동이 생겼다는 것이고 뿌리를 내렸다는 말이고 이때부터 모든 지지점에서 에너지는 유효기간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의문이 생기죠. 지지점에서, 지지선에서는 토끼처럼 튀어야 된다라고 공부를 하셨는데 이 종목은 지금 토끼처럼 튀기는 걸커녕 바닥에서 바들바들 기어다니고 있어요. 그럼 육 영업일이 지난 이후에 버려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절점일 뿐이고 아직 근본점을 가진, 근본을 가진 지지점이 아니기에 강한 지지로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기고, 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쯤에서 원인점의 특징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첫째, 반드시 N파동이 완성돼야만 합니다. N파동이 완성되지 않은 것은 절점이 될 수는 있어도 원인점은 될 수 없어요. 원인점이 없는 지지나 저항은 미완의 에너지로 봅니다. 갭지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유효기간이 존재합니다. 힘도 없어요. 하지만 원인점을 가진 지지나 저항은 유효기간도 없고 심지어 완전히 훼손된 것도 되살아납니다. 근본이 없다면 에너지의 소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가급적 원인점이 있는 절점을 노리셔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마치 화단에 심은 꽃과 화분에 심은 꽃의 차이만큼이나 큽니다. 두 번째, 아무리 시황의 방향성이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두 번째 원인점이 깨지면 파동은 붕괴된 것으로 봅니다. 뭐 늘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두 번째 원인점까지 붕괴된 종목은 완전히 생명이 끝났다고 보기 때문에 보유를 금지합니다. 세 번째, 상승의 원인점은 오일선 아래에서 시종가 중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하락의 원인점은 오일선 위에서 시종가 중 적어도 하나 이상은 있어야만 합니다. 다만 마치 쟁반 위에 물을 뿌리는 것, 뿌리면 어디, 어디가 근원점이 모르는 것처럼, 어디가 근원점인지 모르는 것처럼 횡보 시에는 원인점이 반드시 극점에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격전지 에너지에서 공부하셨지만 일반적으로 육 영업일 이상 횡보하다가 방향을 최초로 틀게 되면 원인점의 위치는 그 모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육 영업일 횡보가 파동을 완성했다고 볼 수 없지만 파동에 준하는 발원적 에너지로 쳐주겠다라는 말이죠. 샘플을 보시겠습니다. 이미 다 배우셨어요. 다시 복습해 보실까요? 태음봉이 보이죠? 커다란 음봉. 게다가 또 하나의 음봉이 겹쳐져 있다면 다른 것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저런 강력한 원인점 아래서의 전략은 간단합니다. 저항을 확실하게 밟고 서거나 혹은 가격적 메리트를 줬을 때 많이 떨어졌을 때만 매수가 가능하죠. 위 차트라면 붉은색 수평선을 완전히 넘어서야만 확실하게 밟아섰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절점과 원인점 이야기를 계속 풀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속임형 샘플 하나 보면서 시작을 해보죠. 자, 붉은색 네모로 표시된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푹 빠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횡보를 했다면 그 구간에서 매도와 매수가 싸웠다는 말인데 그것을 그런 곳을 머리 위에 두고 추락하면서 흥분하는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비자연성을 보이는 차트는 긴장을 하고 관찰해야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물론 그런 모습만 가지고 당장 매수할 수는 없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저항선에 도달했을 때 차트의 자세를 잘 관찰하는 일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저항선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요. 순서에 입각해서 찾아보셔야 됩니다. 차트를 다시 봐주십시오. 우선 영웅봉이 보입니까? 왼쪽 파란색 화살표를 영웅봉이라고 하셨다면 공부 좀 더 하셔야 될, 더 하셔야 되죠. 그보다 좌측에 더 큰 봉이 있다면 영웅봉이 될 수는 없어요. 그 다음으로 오일선 위에서 시종가 모두 끝난 양봉이 있습니까? 없지요. 그 다음으로 십 영업일 이내에 시종가가 맞물린 곳이 보입니까? 어, 그것도 없어요. 그렇다면 전체를 포괄하는 봉의 직전일에 도지형 일봉이 원인점이 됩니다. 그 원인점을 찾았다면 파란색으로 쭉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이제 붉은색 화살표 부분을 보십시오. 딱 그 위치에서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붉은색 화살표요. 조금 더 세련된 차티스트라면 저항에 접근하는 자세를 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에너지 라인에 접근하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셨습니까? 자, 첫날은 윗꼬리가 달렸는데 저항이 강한 구간이라면 충분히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의 되밀림이었죠. 그 다음 날은 거래가 거의 없는 음봉이 나왔고 그 다음 날에 또다시 저항점에서 윗꼬리가 달렸어요. 그리고 양봉이 나왔고 저항을 돌파하기 위한 음봉이 연이어 나왔지만 거래가 매우 안정적입니다. 크게 되밀리지도 않고 거래도 안정적이라면 강력한 저항에 근접하는 자세는 아, 매우 수려했다, 이렇게 판단 내릴 수 있습니다. 자세를 확인했다면 이제 이 종목은 매수의 기회를 어디에서 잡을지를 결정하셔야만 됩니다. 매수 포인트는 어느 곳이 적절해 보일까요? 자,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음봉 돌파형의 패턴이 보이시죠? 강한 저항을 부작용 없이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은 음봉으로 돌파하는 것입니다. 거래량이 작을수록 상승 의지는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죠. 좀 더 자세한 에너지의 균형을 따져보기 위해서 다시 다음 샘플을 보실 겁니다. 이 종목은 시황으로 접근해서 꼭 매수하고픈 종목이었다고 가정하고 여러분들이 언제쯤 매수를 결정해야 될까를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매수세와 매도세의 경합 끝에 힘의 균형점이 형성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형성된 에너지 라인은 간혹 변하기도 합니다. 중대한 에너지 라인이 어떻게 전환되고 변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자, 또다시 순서에 입각해서 찾아보십시오. 영웅봉이 있습니까? 없어요. 오일선 위에서 들뜬 양봉이 있어요? 없어요. 십 영업일 이내 시종가가 겹치는 선이 보입니까? 아, 보이네요. 누가 봐도 파란색 수평선이 원인점이 됩니다. 실제로 저항이 형성되면 알 수 있죠. 무려 네 번이나 두들겨도 그 저항이 전혀 훼손되지 않는다는 것을 통해서 근본이 있는 저항의 위력이 이렇게 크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지력 측면에서 절점을 살펴보십시오. 화살표 구간에서 전체를 포괄하는 음봉이 나온 이후에 파란색 음봉이 하나 더 나왔고 이어 양봉이 나왔습니다. 둘 다 오일선에 걸리지 않고 있지만 지지력은 음봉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 음봉의 시가를 연장한 구간에서 붉은색 수평선이 실질적 지지라인이 형성이 될 겁니다. 하지만 N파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근본이 있는 원인점은 아니고 단지 절점이에요. 절점은 아무리 강해도 유효기간도 있고 네 번 정도 두들기면 대개 붕괴됩니다. 화분에 심은 화초처럼 근본이 없기 때문이죠. 자, 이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보신 차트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저항이 무척 가깝게 있고 그 저항의 힘은 근본이 있는 원인점이었어요. 지지점은 일봉 지지로 근본이 없는 절점이었습니다. 누르는 힘이 월등하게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압도적인 힘의 차이가 느껴지셔야 됩니다. 봉에너지는 단호하게 반발하는 편임에도 마치 피구왕 통키에서처럼 너무 강력한 공격을 받을 경우 뒤로 밀리듯이 꼬리가 지지선 아래로 계속 침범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모습만 가지고도 저항의 크기가 압도적으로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런 차트를 보여주는 종목을 꼭 매수해야 되겠다면 어떤 조건을 여러분들은 걸겠습니까? 저항에서 충분히 멀어서 가격적 메리트를 주거나 아니면 하락을 시켰던 그 원인점을 상승 돌파한 이후에나 매수가 가능해요. 시황으로 접근해서 꼭 매수하고픈 종목이었다고 하더라도 아직 그 의지가 여물지 않았다면 기다릴 줄도 아셔야 됩니다. 충분히 하락하거나 혹은 앞서 보셨던 파란색 화살, 그 화살, 파란색 수평선을 타고 넘는 모습이 확인되어야만 매수가 가능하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차트를 보시면서 이후의 모습을 관찰해 보시겠습니다. 역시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죠.
누르는 힘이 압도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깊은 하락 이후에 또다시 오일선 아래에서 시종가가 모두 마감된 중대한 절점이 만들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전저점이에요? 사고 싶은 생각이 드십니까? 이미 충분히 숙성된 갭 에너지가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행여 넘어선다고 하더라도 아직 한 번도 훼손되지 않은 원인점 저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너무 저항이 막강해요. 그러면 이번엔 지지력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없으니까 의지가 실려 있다고 볼 수도 없고 균형이 심하게 무너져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모습을 보고 아, 이건 아직도 절대 매수해서는 안 된다 라는 생각이 일 초 이내에 드셔야 됩니다. 물론 저기 화살표가 표시된 봉은 오일선 아래에서 시종가가 모두 마감되었으니까 절점으로서는 가치가 좀 있어 보여요. 하지만 붉은색 횡선을 좀 이어보면 살짝 반등을 주었다가 다시 붕괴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근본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화초에 심은, 화단에 심은 그 꽃과 화초에 심은 그 화단에 심은 꽃은 분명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후의 모습을 또 다른 차트를 보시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모습과 같습니까? 터무니없이 빠지고 있죠. 이래서 힘의 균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어떠한 경우에도 원인점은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본이 두 개일 수 없기 때문인데요. 원인점은 말 그대로 발원점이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찾는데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절점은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개가 동시에 만들어질 수도 있고 어떤 봉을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좀 필요해 보이죠. 어떤 봉을 절점으로 취하는지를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죠. 일단 우선순위는 태양봉, 태음봉, 이 뚱뚱한 봉을 우선순위로 잡습니다. 시가, 종가의 수평선을 그었을 때 오일선에 닿지 않는 봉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봉의 색깔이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차트를 봐주십시오. 이 차트에서는 아주 명확한 절점을 찾을 수 있어요. 저 맨 왼쪽 네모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터진 음봉과 양봉이 나란히 있죠. 지지력은 음봉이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몸통을 중심으로 수평선을 그었을 때 오일선에 닿지 않은 봉이 우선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법 거래량도 갖추었으니까 누가 봐도 붉은색 화살표 지점에 있는 음봉이 절점입니다. 이후로 쭉 보시면 오른쪽 네모 부분을 보시면 실질적인 지지력이 그 위치에서 정확하게 위치에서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동그라미를 봐주십시오. 이거 뭐 볼 것도 없죠. 거래량이 현저하게 터진 봉을 우선으로 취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파란색 화살표의 음봉이 절점으로 선택됩니다. 또한 그 이후에 오른쪽 동그라미 구간에서 지지점이, 지지점이 잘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하나의 샘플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지력에 관해서는 음봉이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동그라미 구간에서 음봉은 거래량이 많지 않아요. 게다가 몸통을 중심으로 수평선을 그었을 때 그 선이 오일선에 닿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일선에서 시종가가 마감되어 있는 양봉의 절점이 존재합니다. 양봉에서는 저항은 시가에, 지지력은 종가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봉의 종가가 절점이 됩니다. 만약 음봉에서 거래가 실려서 태음봉이었다면 선택의 여지 없이 붉은색 수평선에서 절점이 만들어져야겠지만 실질적 지지력은 그보다 아래 파란색 수평선에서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 이는 우선순위에서 밀렸기 때문입니다. 자, 가장 고민스러운 것은 사실은 횡보 국면이에요. 솔직히 초보 투자자라면 플랫폼이 형성될 때, 횡보가, 횡보가 진행될 때 그냥 팔아버리는 것이 좋죠. 일단 팔았다가 구체적인 방향이 정해지면 그 이후의 전략을 새롭게 세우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이죠. 특히 주가가 플랫폼을 형성할 때 오일선 위아래로 쉼없이 들락거리는데 이런 경우에 어떤 점을 기준으로 삼을지가 난감해집니다. 물론 태양봉이 있다면 우선적으로 취하는 게 맞지만 많은 봉들에게서 시종가가 겹쳐 있다면 어느 것을 우선순위로 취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거래 총량으로 구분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만 주의 거래가 실린 태양봉과 더불어서 이만 주짜리 세 개 봉이 시종가가 모두 뭉쳐 있다면 요 세 개 봉이 육만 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종가가 겹친 라인을 기준으로 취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자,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움직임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트에서 절점을 한번 찾아보시죠. 우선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된 곳에서 거래가 압도적으로 실린 태양봉이 보이죠? 양봉은 시가와 종가 모두의 에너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붉은색 화살표에서 전체를 포괄하는 양봉이 있었고 그 직전일 도지형 일봉의 맞물릴 곳과 일치하게 됩니다. 자, 오른쪽 네모 구간을 보세요. 딱 그곳, 그곳에서 실질적인 지지력이 발휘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주변에 음봉들이 많이 보이는데 만약 그 음봉들 중에서 거래량이 많거나 혹은 세 개 이상 붙어 있었다면, 붙어 있었다면 우선적으로 선택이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거래량도 약하고 비슷한 위치에 시가를 가진 음봉도 없죠. 물론 지금은 정답을 미리 보았기 때문에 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정확한 원인점, 정확한 절점을 찾기 위해서 좀 더 많은 훈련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절점과 원인점의 구체적인 차이를 다시 보겠습니다. 절점은 뭐라고요? 지지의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것만 제대로 찾을 수 있어도 지지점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원인점은 뭐라고요? 보다 근본이 되는 에너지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플랫폼을 제외한다면 원인점에는 반드시 파동의 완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파동의 유무를 보다 정확하게 살펴야 한다는 말인데, 지금까지는 편의상 그냥 오일선 아래에서 종가 또는 시가가 마무리되어야만 하나의 파동이 완성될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이것저것 모두 설명드릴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좀 더 이론에 충실한 진짜 파동은 반드시 고치경신이나 혹은 저치경신의 역사가 있어야만 인정됩니다. 이를 좀 더 확실하게 살피기 위해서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을 이용할 수 있는데 샘플을 좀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붉은색으로 표시한 것이 일목균형표의 후행스팬입니다. 보다 깔끔하게 정확한 파동의 위치를 알아볼 수 있게 해주죠. 첫 번째 네모 구간을 봐주십시오. 저점에 고치경신이 있었죠. 확실하게 되어 있는 그 훌륭한 원인점이 형성됩니다. 고치경신의 그 역사가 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새로운 고, 고점이 형성됐다라는 겁니다. 그런 역사가 있어야만 원인점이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원인점과 함께 붙어있는 절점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오른쪽 붉은색 화살표가 있는 음봉의 시가가 가장 강력한 지지력이 있는 절점이 됩니다. 그 이후에 파동인 맨 오른쪽 네모칸을 보면 그 절점에서 분명한 지지를 보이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번에는 포 바로 다음에 나오는 왼쪽의 원형 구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종가가 오일선 아래로 내려오면서 엔파를 만들긴 했지만 아직은 직전 고점을 넘지 않았죠. 원인점이 없는 파동은 뭐가 없다고요? 네, 근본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하게 파란색 화살표가 있는 원형 구간인데 그곳에서 절점은 두 개의 음봉이 겹쳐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자, 비슷하게 앞에하고 비슷한 음봉이었는데 원인점이 없는 절점은 어때요? 근본이 없기 때문에 힘이 없다고 그랬어요. 바로 오른쪽 파동에서 보시면 지지력을 전혀 발휘하지 못하고 뻥 뚫리고 있음이 곧장 확인됩니다. 이처럼 절점의 에너지는 원인점과 함께 있어야만 그 에너지가 증폭된다라는 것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